음, 안녕하세요. 아, 이곳은 서산 동부시장입니다. 아, 겨울의 별미, 아, 새조개를 사려고 왔고요. 자, 새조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조개, 어, 새조개를 까서 깐 것만 이 킬로그램입니다. 음, 그리고 여기는 가리비 쪘고요. 어, 이 킬로그램를 지금 가리비를 찐 겁니다. 새조개를, 아, 이곳에 이제 샤브샤브 해가지고 먹는데 하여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지금 이곳 충남 태안, 아, 태안에 왔습니다. 아, 이곳은 유명한 만리포, 천리포, 백리포, 십리포. 아, 이 십리포가 또 다른 말로는 구름포인데요. 어, 그 앞에 나지막한 야산에 이렇게 자리 잡은, 아, 전통 한옥, 전통 한옥이 이렇게 있는데, 어, 너무 좋습니다. 어, 꼭 옛날 시골집에 온 것 같이, 어, 아랫목, 아랫목의 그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너무 좋았고요. 밑에는 요렇게 이제 세 채가 집이 있고요. 또 뒷곁에는 자그마한 집들이 저렇게 열 몇 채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한채당 한옥체험관, 아, 무인 편의점입니다. 무인으로 편의점이 돼 있고요. 어, 큐알코드 찍어서 계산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곳은 한채당 한옥체험관. 자, 들어가 볼까요? 아, 이렇게 한 채, 두 채, 세 채. 아, <laughs> 한 채당. 이렇게 한 채씩 있어서 한 채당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아, 여러 이제 좋은 뜻이 있겠지만, 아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전통 한옥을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바다가 또 바로 앞이 보여서 뷰도 굉장히 좋고요. 앞뒤로 해가지고, 아, 이 뒤쪽에도 벌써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, 열 개 정도가 눈에 우선 띄는데요. 아, 요 뒤쪽은 마지막에, 아, 동네 마을입니다. 동네 마을이고, 저 건너편은 이제 신두리 해수욕장이에요. 어, 해수욕장이고, 아, 요렇게 자그마하게 돼 있는데 그렇게 또 자그마한 것 같지도 않습니다. 한옥인데 아담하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정말 이런 한옥 한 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요렇게 이 작은 데는 이제, 어, 큰 데랑 똑같이 방은 두 개 똑같고요. 어, 아랫목을 떼게 돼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, 어, 꼭 찜질방에 온 것처럼 너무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참 이쁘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 다음에 이곳은 세미나장이라고 그래요. 음, 세미나장으로 이용도 하실 수 있다고 그러고요. 어, 한 오십 명 가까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여기에 한 채씩 아까 있었던 세 채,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자그마한 한옥들 네 채, 뒤에 네 채, 또 뒤에 두 채, 그래서 열 채 정도 있고요. 또 앞쪽에 무인 그 휴게소 있는데도 또 두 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총 열일곱 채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어, 여러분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? 아, 바로 앞에 이렇게 뷰가 너무나 아름다운, 아, 너무 편안하고 아늑한 아, 그런 어제 하룻밤이었던 것 같습니다.